이직한 지 7개월이 지났다. 걸어서 출퇴근이 가능한 게 장점이다. 그래서 아침 저녁 왕복 50분을 걷고 있다. 퇴근 후엔 체육센터에 간다. 또 10분을 걷는다. 나는 이렇게 하루 최소 1시간 이상을 걷는데 왜 자꾸 살이 찌지? 요즘 폭우 때문에 당현천도 잠겼다 빠졌다 그런다. 잘 먹고 열심히 운동하니까 몸이 점점 커지는 것 같다. 오늘은 요가를 하러 왔다. 나이 드니 온몸이 쑤시는데 관리받을 돈은 없으니까 내가 스스로 스트레칭이라도 하려고 요가를 한다. 보통 끝나면 집에 가지만 오늘은 옷 갈아입고 나왔다. 동대문 도매시장 세일 기간이라 가보려고 한다. 야간시장에 마지막으로 간 지 1년이 넘은 것 같다. DDP 처음에는 왜 엉뚱한 짓을 하나 했는데 이제 볼수록 괜찮다. 오랜만에 오니까 떨린다. 늦은 시간에도 북적북적 살아있는 느낌이 나서 좋다. 현금도 좀 뽑고 상가에 들어왔는데 확실히 내가 취향이 많이 변한 것 같다. 원래 대부분의 옷을 동대문에서 샀는데 오늘은 사고 싶은 게 없었다. 빈손으로 집에 간다. 운동했다고 생각해야지. 다시 집으로 돌아간다. 한적한 주말 오전 갑자기 버거킹이 땡긴다. 우리 집에서 버거킹까지 왕복 50분인데 사러 간다. 나는 원래 배달은 거의 안 시킨다. 햄버거 칼로리를 미리 뺀다고 생각해야지. 흙수저가 좋아하는 와퍼 원뿔원 행사 상품을 샀다. 근데 여기 술집 아니었냐? 언제 치과 됐냐? 집에 콜라 있어서 집으로 갖고 왔다. 비록 정크푸드를 먹을지언정 많이 걸어서 건강을 지킨다. 깜빡하고 안 찍고 먹을 뻔했다. 한 개는 1시에 먹고 나머지 한 개는 3시에 먹었다. 밤에 자전거를 타러 나왔다. 하지만 오늘 주제는 걷기니까 내려서 걷는다. 이 다리는 언제 만들어놨는지 참 예쁘다. 걷는 게 만병통치약이라고 하던데 나는 그래서 병원 갈 일도 없다. 실손보험 5만원 내는데 이 돈이 너무 아깝다. 계속 해지할까 생각하는데 해지하는 순간 쓰러질까봐 유지 중이다.